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제 이 코로나가 끝나면 두 가지의 모습으로 남게 된다라고 합니다. 어떤 모습인가? 첫 번째는 이 어려운 가운데에 성장하고 성숙해서 다이아몬드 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바뀐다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정말 이 코로나십구 가운데에 너무나 힘들고 쓰러져서 다 타버린 재같이 되는 사람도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 이후에 다이아몬드 같이 빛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 타버린 재같이 되는 사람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면 다이아몬드같이 빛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피난처 되시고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큰 도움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이아몬드같이 빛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사십육 편 말씀에 보니 피난처라는 말이 세 번이 나옵니다. 일 절 말씀에 또 칠 절 말씀에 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피난처 되신다라고 하십니다. 피난처. 피난처는 어떤 뜻일까요? 피난처. 이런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퀘렌시아. 요즘에 자주 듣는 말이 퀘렌시아입니다. 예전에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지만 요즘 코로나십구 상황 가운데 퀘렌시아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이 퀘렌시아가 피난처, 안식처라는 뜻입니다. 코로나십구 가운데에 내가 안식할 곳이 어디 있는가? 피난처는 어디 있는가? 사람들이 찾는다 합니다. 그래서 퀘렌시아는 어디 있는가? 요즘에 퀘렌시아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퀘렌시아는 스페인어입니다. 어, 이 스페인에는 투우를 하지요. 투 경기장에 이렇게 투사와 투소가 싸웁니다. 그런데 피 터지게 이 소하고 싸우다가 피를 흘리면서 소가 쉬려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경기장에 자기가 봐두었던 곳으로 달려가서 이 소가 잠시 쉬는 겁니다.
싸우다 말고 소가 달려가는 곳, 그것을 퀘렌시아, 피난처, 안식처라고 합니다. 소가 그곳으로 달려가서 마지막 숨을 고르고 쉼을 얻고 마지막 에너지를 다해서 싸우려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퀘렌시아에 가서 쉬고 온 소와 싸우게 되면 이 투사가 이렇게 이길 수 없다라고 합니다. 마지막 힘을 모아서 이렇게 싸우기 때문에 이 퀘렌시아에 다녀온 소를 이길 수 없다 합니다. 이것이 피난처입니다. 쉼을 얻는 곳, 힘을 얻는 곳, 이것이 퀘렌시아, 피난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퀘렌시아 되십니다. 시편은 세 단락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 있는데 일 절에서 삼 절까지가 한 단락, 사 절에서 칠 절까지가 한 단락, 그리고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가 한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끝에는 셀라라고 하는 말이 이렇게 쓰여 있죠. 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뜻도 있지만 이 세 단락이 나눌 때에 이 셀라는 쉰다, 여기서 한번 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우리 첫 번째 단락에 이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사십육 편 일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힘이 되시고 우리의 큰 도움이 되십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가 한 단락이라고 했습니다. 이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 되어 주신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땅이 흔들립니다. 바다가 흔들립니다. 산이 흔들립니다. 이 산이 흔들려서 바다에 빠질지라도 삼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외칩니다. 왜냐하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힘 되시고 또한 큰 도움 되시기 때문에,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온 세상에 천재지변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힘을 얻을 수 있다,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이 두 번째 단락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 한 시내가 있다라고 합니다. 한 시내. 이 유대는 광야입니다. 이른 비, 늦은 비, 또한 이슬비, 그리고 이슬, 물방울 하나조차도 귀하게 여기는 곳입니다. 그런데 시내가 흐르는데 하나님의 성에서 시내가 흘러나옵니다. 이 모습을 보면 우리가 에스겔서 사십칠 장의 모습, 그 환상을 우리가 기억하실 겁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의 에스겔 환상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 밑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의 물이 퐁퐁퐁퐁 솟아납니다. 이 우리 에스겔 사십칠 장 이 환상을 함께 상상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은혜, 은총의 그 강물이 퐁퐁퐁퐁 솟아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응? 그 종아리까지 왔다가 그 뒤에는 무릎까지, 그리고 허리까지 차더니 나중에는 헤엄칠 만한 물로 가득 차더니 나중에는 이 성전 밖으로 흘러 넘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이 성전 밖으로 흘러 넘칩니다. 우리 영은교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영은교회 바닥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퐁퐁퐁퐁 솟아납니다. 그러더니 이 발목까지 차더니 그 뒤에는 무릎까지 허리까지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차더니 나중에는 수영할 만큼 이 넘치더니 영은교회 밖으로 하나님의 은총의 강물이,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칠 때에 어떻게 되는가? 에스겔 사십칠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흘러나가니 과실나무들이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과실나무의 잎사귀는 치료약이 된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바다로 가니 바다가 풍성해지더라. 그리고 물고기들이 가득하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흐르니 모든 것이 회복되어집니다. 생명이 풍성해지는 겁니다. 우리 영은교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쳐서 영은교회 밖으로 흘러나갈 때 지역사회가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해지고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우리 가정에서 퐁퐁퐁퐁 솟아날 때에 우리 가족들의 그 모든 것이 회복되고 그 이웃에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성령의 강물이 흘러 넘칠 때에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또 우리의 병이 치료되고 또한 우리가 가진 상처들이 다 아물며 또한 우리 가족들 또한 그 지인들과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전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실 때, 영은교회와 함께 하실 때 이렇게 놀라운 역사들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새벽에 도우리라, 하나님께서 새벽에 돕겠다 말씀하십니다. 왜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고 새벽에 돕겠다 하셨을까요? 새벽은 깜깜한 곳에서 이제 빛이 터오는 때입니다. 이때에 이 시인이 이 글을 썼을 때는 적들이 새벽에 쳐들어왔습니다. 깜깜한 때 쳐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새벽, 날이 밝아질 때 쳐들어오는 것입니다. 새벽부터 쳐들어와서 해질기 전에 끝장을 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움과 곤경은 이렇게 새벽부터 쳐들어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돕겠다 하십니다. 어렵고 곤경함이 내게 쳐들어왔을 때 그때 내가 돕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에 보시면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다라고 합니다. 온 나라가 적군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땅이 녹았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시니 땅이 녹았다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여호수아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정탐꾼이 여리고성 안으로 정탐하러 들어갑니다. 라합의 집에 머물게 되지요. 그때에 이렇게 이스라엘 정탐꾼에게 라합이 이야기합니다. 여리고성 사람들은 간담이 녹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우리나라를, 우리 여리고성을 쳐들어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우리 여리고성 백성들은 간담이 녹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오늘 이 육 절의 말씀은 적군들이 쳐들어왔지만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심에 이 땅이 녹아내렸다. 이것은 적군이 녹아내렸다. 적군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적군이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큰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시니 그 어려움이 녹아버린다, 없어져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시면 녹아져 버립니다. 그 어려움과 그 어떤 역경도 사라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 말씀하시지요. 팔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행적은 무엇인가? 많은 이 성경학자들은 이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의 배경이 히스기야 때라고 합니다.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 때에 앗수르가 쳐들어왔습니다. 앗수르에 십팔만 오천이나 되는 정말 대군이 쳐들어왔습니다. 히스기야는 이 대군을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이 대군이 쳐들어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남유다가 앗수르와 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여 주셔서 이 남유다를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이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를 치십니다. 남유다 백성이 군사가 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십팔만 오천 명을 물리쳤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육 편의 이 기자는 이것을 본 겁니다. 전쟁은 모든 것을 파괴합니다. 그런데 이, 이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께서 십팔만 오천 명을 물리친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두렵지 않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라는 굳건한 믿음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까 삼 절에서 보셨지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런 믿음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직접 본 겁니다. 경험한 겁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삼 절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는 이 말씀이 뒤쪽에 나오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는 이 말이 맨 앞쪽으로 나옵니다. 삼 절 맨 앞쪽으로 나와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먼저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힘이 되시고 큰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전쟁을 쉬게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전쟁을 쉬게 하겠다, 끝내겠다, 내가 전쟁을 끝내버리겠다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 내가 전쟁을 끝내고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모든 역경, 전쟁과 같은 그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은 끝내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끝내시고 내가 세계 중에 높임을 받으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 어려움을 끝내주시고 하나님, 이 세계 위에 높임을 받아 주옵소서. 십일 절 말씀, 우리 맨 마지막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람을 당기는 두 가지 힘이 있다라고 합니다. 중력입니다. 한 가지는 땅에서 우리를 끌어당깁니다. 죽으라고, 죽어라, 죽어라 끌어당깁니다. 쓰러지게 합니다. 넘어지게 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힘은 하늘에 하나님께서 당기는 힘입니다. 쓰러지면 일으키고 넘어지면 일으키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넘어지면 더 큰 힘으로 하나님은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사면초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방이 막혔습니다. 지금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를 부여잡고 다시 세워주십니다. 하나님의 그 은총의 그 손, 하나님의 그 크신 그 은혜의 피난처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에게 큰 도움을 주신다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피난처 되시고 힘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큰 도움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영은교회 한 성도님이 근래에 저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전화를 하셔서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어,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라는 그 악보를 저에게 구해서 하나 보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이 찬양을 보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얼마나 힘드시면 얼마나 힘드시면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라는 이 찬양을 불러보겠다고 저에게 악보를 구해달라고 하셨을까. 그래서 많이 힘드십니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닙니다. 요즘에 계속 이 노래가, 이 찬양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르면서 힘을 내려고 합니다. 이거 좀 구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악보를 이렇게 구해서 카톡에다 넣어드렸습니다. 또 씨씨엠 가수가 이 찬양을 부른 것을 링크를 걸어 드렸더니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저는 이분의 상황을 알지 못합니다. 또한 우리 영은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상황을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피난처 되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은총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이 성도님께서 이렇게 달라고 하셨던 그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라는 가사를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가사에 한번 집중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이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힘 되시고 또 큰 도움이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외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왜? 하나님께서 피난처 되어 주시니, 힘이 되어 주시니, 도와주시니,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나를 세워주시니, 세상은 나를 아래로 아래로 끌어당기지만 하나님은 세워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피난처 되어 주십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두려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다이아몬드 같이 성숙되어 빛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